리니입니다.
어?
제가요, 오늘 제가 저번에 제주도에서 있었던 것처럼 또 사건, 두 번째 사건 하나 알려드릴게요.
대박 사건이에요?
제가요, 둥둥이 알죠?
네. 네.
둥둥이랑 저 대구에서 들고 온 달팽이 세 마리 있잖아요. 그 한 마리랑 결혼을 했어요.
헉, 정말요?
진짜 새끼를 낳았거든요? 보시죠. 제가 며칠 하이린이를 안 찍어서 이게 좀 많이 컸거든요, 얘들이. 여기요.
야,
여기 얘들 이런 점 같은 거 다 새끼예요. 이거 끝까지 이거 다 새끼예요.
달팽이 새끼를 낳았어요?
이거.
그때 알을 낳았을 때 찍었는 거 있었잖아요.
네.
한 2주 전이었나요?
네.
새끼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근데요, 여기에 저번에 풀어줬는데 얘들보다 요만한, 원래 얘들 요만한데 요만한 달팽이가 되게 큰 애가 있는 거예요.
달팽이를 그러면 우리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?
네? 지금 얘들 다 달팽이거든요. 호박 먹고 있어요, 얘들.
와, 새끼들이다. 그쵸? 호박 먹고 있네요.
네.
확대해 볼까요?
네, 확대해볼게요. 확대, 확대, 확대. 핸드폰 확대해볼게요. 지금 잔 얘들도 있고요.
와,
달팽이 세대, 달팽이 시대.
여기 호박 먹고 있네요.
그러게요.
무섭다. 여기도 있고요.
아이고, 여기도 있네.
귀여워. 껍질도 있다. 그쵸?
네.
여기도 볼까요? 여기 두 번째 통이에요. 여기 조금 더 컸죠? 이거 보세요.
그러게.
움직인다. 보여요?
네.
호박 먹고 있는 달팽이 친구들. 그치? 여기 껍질도 다 보여요. 그쵸?
네, 지금 둥둥이 여기 자고 있어요.
둥둥이, 다 둥둥이 새끼들이죠. 둥둥이 어디 있죠?
그리고 둥둥이 이쪽에 있어요.
여기 있다. 둥둥이 자고 있죠? 있어요. 그쵸?
네.
자, 새끼들 또 더 크면은 하린이가 또 설명해 주실래요?
네.
자, 그렇다면 둥둥이 새끼를 놓은 이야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하린이 기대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